제백구십삼 회 시흥시의회 일 차 정례회가 유월 십이일부터 십팔 일간의 대장정에 올랐습니다. 첫날 본회의장에서는 이천십일 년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과 예비비 지출 승인안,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의 건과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, 시정질문의 건 등이 부의안건으로 상정되었습니다. 이어 의회 운영위원회에서는 의사일정 결정의 건, 의회 사무국 소관 이천십일 년 회계연도 결산심사, 심사보고서 채택의 건이 상정되었습니다. 다음 날부터는 시흥시 시설관리공단 설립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, 시흥시 문화예술진흥에 관한 조례안, 시흥시 국제교류 활성화 및 협력 증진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, 이천십이 년 청소년 해외 테마 조사 연수단 파견 사업 민간위탁 동의안 등이 논의됩니다. 이상으로 시흥방송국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